안녕하세요. lhaeuny의 lhaeuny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원을 끝나고 왔는데 오늘이 금요일인데 내일, 아니 내일이래. 잠시만요.
오늘 목욕하지 말고 똥꼬 발.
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학원을 안 가는데 하나 안 가는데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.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예빈이랑 예나도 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연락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거 나가면 지금 나가면 이게 그렇거든요. 나가면 잠시만요. 이게 끊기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고. 그러니까 제가 통화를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 이따 만나요.